이런 여자는 절대 만나지 마세요. 연애 전에 이 신호 보이면 무조건 조심하세요. 성격 문제가 아니라 관계 파괴 패턴입니다. 첫 번째, 항상 불행한 여자를 자처하는 사람. 전 남자친구, 회사, 가족, 항상 세상이 자기에게만 불공평했다고 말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이건 공감 요구가 아니라 감정 의존 성향입니다. 연애가 시작되면 당신이 감정 쓰레기통이 됩니다. 두 번째, 감정 기복을 사랑으로 포장하는 여자. 어제는 사랑, 오늘은 무시, 내일은 폭발. 이게 다 너 좋아해서 그래. 아닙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감정 조절 능력 부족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높은데 책임은 지지 않는 여자. 해주길 바라는 건 많지만 자신은 바꾸지 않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일방적 관계 기대라고 합니다. 이런 관계는 언제나 한쪽만 소모됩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사랑은 이해지만 연애는 균형입니다. 불안한 여자를 고쳐주려 하지 마세요. 그건 연애가 아니라 구조적인 희생입니다. 이런 현실 연애 이야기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